네, 오늘 우리 에베소서 말씀 통하여서 우리 화해의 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하시죠. 샬롬 반갑습니다. 샬롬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주임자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 장마철 우리 무더위 잘 이겨내고 계시죠? 건강한 모습에서 참 좋습니다. 어, 우리 기독교 절기상으로 유월부터 팔월까지 총 육, 칠, 팔, 삼 개월 동안 성령 강림절을 보내고 있고요. 지금 오늘은 성령 강림 우리 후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성령 강림 절기가 기독교 절기상으로 가장 길, 깁니다. 그 이유는 이 우리가 정말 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데, 근데 그 과연 하나님의 영은 과연 무엇일까? 우리 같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고요. 제목처럼 하나님의 영은 바로 화해의 영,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오늘 우리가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 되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음, 저는 이천십일 년에 결혼했고요. 이제 결혼 이제 십일 년이 되어진 것 같아요. 근데, 어, 저의 손에 보면은 결혼 반지가 없습니다. 혹시 결혼 반지 끼고 계신 분 게-, 많이 계신가요? 없나요? 우리 이보영 안수집사 혹시 결혼 반지 착용하고 계신지요? 네. <laughs> 어, 없는 이유가, 저는 없는 이유가 제가 이제 결혼할 때는 제가 몸무게가 한 팔십오 킬로그램 나갔는데요. 지금은 몸무게가 한 구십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살이 찌다 보니까 이, 이 손에 맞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손이 막 너무 쪼여가지고 <laughs> 네, 그래가지고 결혼 반지 좀 빼버린 아, 슬픈 사연이 있는데, 네, 제가 왜 갑자기 결혼 반지 얘기를 하는가 이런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예전에 이게 시-, 실화인데 폴란드에 그 에릭이라는 왕이 중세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은 늘, 어, 좀 자신의 어떤 왕권이 약해서 다른 귀족들에 의해서 이 왕권이 좀 빼앗길 걸 늘 걱정하고 우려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인기 있고 유력했던 이 바사라는 공작이 있었는데 이 바사 공작을 자신의 어떤 이 반혁명을 한다는 어떤 쿠데타를 일으킬 거라는 어떤 그런 모함을 해가지고 그 바사를 감옥에 가둡니다. 그런데 이, 이 바사 공작을 이제 종신형에 처해서 감옥에 가둬버렸더니 그 아내, 이 카타, 카타리나라는 이 아내가 쫓아와서 왕에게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폐하, 저는 제 남편과 한 몸입니다. 그러니 저도 남편과 함께 복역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은 이 자신이 억지로 모함해서 이 바사왕, 바사 공작을 감옥에 가둔 걸 알고 있었고, 이 카타리나 이 부인도 굉장히 훌륭한 인품을 가진 그런 아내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나름 은혜를 베푸는 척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이 바사는 대역죄인인데 이제 공작도 아니고, 그런데 이 당신 아내는 뭐 큰 문제가 없는 걸 내가 알고 있다. 그러니 더 이상 부부관계 연연하지 말고 어, 새 인생을 살도록 해라. 굉장히 이 젊은 이 카타리나 이 아내에게 그렇게 막 은혜를 베푸는 척 이야기합니다. 어, 더 이상 어, 남편 이 부부 이 사람은 다시는 감옥에서 나오지 못할 거니 새 인생을 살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 카타리나가 힘주어서 말합니다. 야, 제 손가락에 반지를 좀 보십시오. 반지를 꺼냈더니 반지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Mors sola라고 이 폴란드어가 써 있었는데 이 뜻은 죽음이 갈라놓을 때까지라는 그런 문구였어요. 그래서 야, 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약속은 지키고 싶습니다. 저와 남편은 그런 약속을 했고 저는 그렇기 때문에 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가게 해주십시오. 결국 왕은 그래, 너의 간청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네, 그래서 감옥에 가둡니다. 결국 이 두 부부는 십칠 년 동안이나 감옥에 있게 되었고 이 에릭 왕이 죽고 나서 둘은 석방이 되었습니다. 네, 그런 이야기가 이제 폴란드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죽는 날까지 함께하겠다고 그렇게 다짐했던 그 약속을 정말 지키려 했던 그런 부부의 마음이 참 너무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실은 한순간에 타오르는 어떤 그런 사랑은 모두에게 있지만 그것을 계속 유지하고 계속 가져가는 것이 얼마나 힘든가. 우리들의 삶 속에는 참 그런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것을 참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 사실 어, 여러분도 뭐 꼭 반지를 끼고 있지 않다 할지라도 부부가 많이 계시니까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약속했던 그 사랑을 계속 이어가겠다고 약속했던 그 사랑의 마음들이 정말 어느 순간에나 꼭 기쁨의 순간만이 아니라 고통의 순간에도 어려움의 순간에도 끊임없이 함께하겠다고 이야기했던 그런 나의 마음이 잘 약속 이행되고 있는가. 꼭 부부 관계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됩니다. 누구든지 우리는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또 사랑을 하고 싶어합니다. 젊은이들뿐만이 아니라 뭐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 모두는 사랑받고 싶어하고 사랑을 주고 싶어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막 불타오를 때 그 감정은 뭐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떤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귀한 마음, 내 감정에 솔직하다면 그런 뭔가 좋아하는 마음들, 또 사랑하는 마음들이 생겨집니다. 근데 그 사랑의 마음을 계속 유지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사랑의 마음을 불타게 하는, 그리고 점화하는 일은 어렵지 않지만 그런 감정의 역할이죠. 근데 그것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것, 이 사랑의 완성은 어렵습니다. 에베소서는 이 갈라진 에베소 교회, 그 갈라진 에베소 교회 가운데 사도 바울의 편지로 내용이 이루어져 있는데 교회가 왜 갈라지게 되었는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내가 잘났다 너가 잘났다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졌습니다. 우리 지금 교회 학교, 우리 어제와 금요일, 토요일, 또 이번 주 이루어지는 우리 또 금요일, 토요일 주일학교 성경학교 주제가 비교하지 않아요라는 주제인데 실은 우리가 서로 비교합니다. 나와 다름을 가지고 서로 가르고 그것 때문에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실은 수많은 문제들이 벌어지죠. 세상 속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일이 아니라 교회 안에도 번번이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할까? 서로 그렇게 끝까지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 에베소 삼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사랑을요, 그 너비, 길이, 높이, 깊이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의 그 사랑의 넓이가, 그 사랑의 길이가, 그 사랑의 깊이가 얼마나 큰지, 그 사랑의 깊이를 너희가 깨닫는다면 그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서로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남편과 내 아내를 향한, 내 자녀를 위한, 사실 우리 가족을 넘어서서 우리 교회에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을 향한, 또 우리가 만나는 우리 부대원들, 또 우리 직장의 동료들, 우리 사랑하는 이웃들을 향한 내 사랑의 길이와 높이와 깊이와 정말 그런 넓이는 얼마나 될런지요. 이런 글을 읽었습니다. 어느 목사님이요, 부부관계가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아내 사모님이 병이 드셨습니다. 팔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병든 병상에 누워있는 아내를 팔을 주무릅니다. 사랑하는 아내에게 내가 정말 뭔들 못해주랴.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이 아픈 팔을 계속 주무르는 겁니다. 그런데 한 십 분이 지났을까요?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하지만 내가 주무르기로 했으니 계속 주물러 줍니다. 한 십오 분쯤 지났더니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옆에 내가 좀 그만하란 말을 안 하고, 어, 내 팔이 되게 아픈데 좀 언제 이제 아, 당신도 힘들 텐데 그만해요라고 한마디 해주면 좋겠는데 한마디도 안 하고 계속 그렇게 시원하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팔이 너무 떨어질 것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괘씸한 생각이 드는 자신의 마음을 깨닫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생각은, 아, 내가 이 아내를 향한 내 사랑의 길이가 십오 분밖에 안 되는구나. 저는 생각했어요. 십오 분도 참 대단하다. 네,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도 가끔 뭐 저희 아내를 뭐 이렇게 주물러 줄 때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해줄 때가 있는데 일 분이나 지속됐을까요? <laughs> 뭐 한, 어, 됐지? 뭐 이렇게, 어, 시원하게 좀 주물러 준다 했지만 일 분 이상 했던 기억이 잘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스포츠 마사지를 배웠거든요. 스포츠 마사지 이 급 자격증이 있는데, 하지만 그 스포츠 마사지 자격을 가지고 우리 아내를 삼 분 이상 주물러 본 적이 있는가 생각해보니 없는 것 같아요. 네, 사랑의 길이가 그거밖에 안 되나 생각이 드는데, 돈 벌려면 한 삼십 분 해야 되거든요. 한 시간도 해야 되고, 네, 그래서 돈을 벌 수 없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만, 여러분들은 우리 가족을 향한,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한 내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깊이는 어떤가? 우리는 보통 정말 사랑하는 사이라 해도 돈 몇 푼에 우리 마음이 정말 사니 못 사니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뭐 우리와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겠지만 정말 월급, 월급 봉투의 크기로, 두께로 사람을 평가하죠. 선물의 어떤 가치, 비싼 걸 사오면 너무너무 사랑해 죽겠고, 그렇지 않다면 뭔가 이거밖에 아니라는 이런 마음들이 생겨지는, 그런 표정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는 그런 우리의 사랑의 깊이가 정말 있다면 어떤가. 네, 사랑의 점화는 쉽지만 그 사랑을 정말 계속 유지하는 것, 그리고 그 길이를 계속 연장하는 것, 네, 결혼 생활은 또 우리의 사랑하는 관계의 만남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사랑을 계속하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사랑의 대가를 지불해야만 우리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사랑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 물론 스크린 뒤에 가려서 십자가가 잘 보이지 않지만 교회의 상징이죠. 왜 우리가 교회의 상징으로 십자가를 가지고 있는가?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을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표징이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분을 죽이시기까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그 표징이 바로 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스스로도 각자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사랑의 대가를 치르는 것, 바로 나의 십자가를 지는 일입니다. 오늘 에베소서 사 장은 이 장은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화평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둘로 하나를 만드신 사건, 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만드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사랑은 화평케 하는 겁니다. 막힌 것을 뚫어서 하나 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랑이고 그것이 필요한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내가 값을 치르고 대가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을까? 십육 절에 십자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만으로 사랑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을 향해서 내가 대신 대가를 치러주는 것, 내가 십자가를 지어주는 것이 바로 사랑이며 그 사랑이 둘로 하나 되게 만듭니다. 십자가라는 값을 지불해야만 사랑이 사랑다워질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화평을, 화목을, 이 땅의 평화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화평이신 것은, 예수님이 평화의 왕인 것은 그분이 십자가의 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 때 어려울 때 함께 해준 경험, 함께 해주는 사랑을 경험해 본 사람이 그 사랑의 경험을 가지고 세상을 이겨낼 수 있고요. 그런 부모의 사랑, 그런 가족의 사랑, 그런 동료들의 사랑, 그런 교회 성도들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이 어떤 어려운 상황도 이겨낼 수 있고 놀라운 작품들, 놀라운 능력을, 열매를 맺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비승항공교회가 서로서로 사랑함을 서로에게 정말 그렇게 보여주어서 서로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서로의 대가를 함께 짊어짐으로 어려울 때 함께 기도해주고 필요할 때 도움이 되어주고 함께 위해서 기도해주고 함께 눈물 흘려주고 그런 사랑의 경험을 한 사람들은 나의 십자가를 나 혼자 짊어지게 하지 않고 옆에서 함께 짊어진 경험을 한 사람들은 놀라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고 나 또한 그렇게 짊어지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역사가 이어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십자가를 질 때 교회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 십자가는 어떤 것이냐? 바로 자기를 부정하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십오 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주님께서는 폐하셨다. 자신의 십자가로.
왜 이런 일이 벌어졌냐면 이 에베소 교회에 유대인 출신 기독교인과 그리스도교인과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이 함께 있었습니다. 근데 유대인 출신들은 율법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법조문된 율법이었죠. 그래서 이것들이 아무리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영생을 소유한 백성이라도 이 교회 집단에 들어왔다면 율법들을 잘 지켜야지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방인들은 아니 사도 바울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율법은 그런 게 아니던데요. 꼭 할례 받지 않아도 괜찮던데요. 유대교 율법 다 지키지 않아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 영생 얻는다고 이야기하던데요. 그래서 서로 교회 안에 싸움이 벌어집니다. 내가 옳다, 너가 옳다, 서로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다시 그 교회에게 편지한 거죠. 지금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옳다고 이야기하는 법조문된 율법들, 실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내가 서로를 사랑하지 못한 이유는 어디 있습니까? 내 생각이 있습니다. 내 경험이 있어요. 내, 내 판단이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계명의 율법들이 있으면 이걸 가지고 상대방을 보니 틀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을 사랑하기가 어렵습니다. 너는 내 기준에 합당하지 않아. 내 기준을 가지고 내 판단을 가지고 그 사람을 재단하려고 하고 이렇게 끌어가려고 하니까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가끔은 집착이 되기도 하고 소유가 되기도 하고 자녀들에게 대한 그런 경우들이 부모에겐 참 많죠. 실은 내 생각과 내 기준엔 실은 그래서 자녀들은 참 그런 부모 세대나 어른들을 보면서 꼰대와 같아. 아무리 좋은 이야기도 아 그런 훈시 설교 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하는. 저도 젊은 장병들과 만나지만 제가 목사로서 아니면 나이가 조금 더 많은 사람으로서 그냥 뭐 간부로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정말 사랑해서 이게 정말 중요해서 하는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은 아 그냥 어른의 이야기, 그냥 뭐 목사님의 이야기, 그런 군종장교 이야기는 너무 아, 너무 지루하고 너무 어려운, 너무 옛날 꼰대 같은 사람들의 이야기로만 받아들이려 하는 게 참 안타깝죠. 근데 생각해 봅니다. 왜 그들이 그렇게 나의 말을 받아들일까? 왜 나의 마음을 그렇게 받아들이려 할까? 내가 나의 생각과 내 판단과 내 경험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군인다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그리스도인다움, 내가 가지고 있는 올바른 사람의 다움을 가지고 그 친구들에게 자꾸 강요하니 그 친구들 이게 불편한 거예요. 너무 싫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나와 다른 이들을, 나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런 사람들에게 마음을 주고 다가갈 수 있을까? 조금 더 고민해야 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를 부정하는 것. 그 사람의 입장과 그 사람의 판단과 그 사람의 기준 가운데서 행하는 것들, 그것들을 용납해주고 인정해주는 것이 참 중요하겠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것, 자기를 부정한다는 것, 대가를 치른다는 것은 내 것을 내려놓는, 내 자존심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어느 부부가 자존심이 굉장히 센 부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부부가 어느 날 말싸움을 너무 심하게 하고 아이 대화하지 않겠어라고 서로 이렇게 막 화가 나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저녁에 싸움을 벌이고 남편이 다음날 아침에 새벽까지 출근해야 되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그래서 아내한테 말을, 나를, 내가 알람을 맞춰놨지만 내가 혹시 못 일어나면 깨워달라고 부탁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말을 하고 싶진 않으니까 쪽지에 적었어요. 쪽지에 적어가지고 아내가 보는데 앞에 딱 붙여버렸습니다. 내일 다섯 시에 나 출근해야 되니까 나 일찍 깨워줘. 내가 못 일어나면 깨워줘라고 글을 붙였어요. 아내가 봤어요. 근데 뭐 휙 고개를 돌리고 다시 자기 방으로 가는 겁니다. 아침이 되었는데 시계를 보니까 남편이 아침 시간이 일곱 시인 겁니다. 이미 늦었어요. 화가 막 머리까지 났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싸웠기로서니 내가 중요한 일이 있는 거 당신도 알면서 왜 나를 깨우지 않았냐? 어? 내가 다시 깨워달라고 내가 당신에게 말도 하지 않았냐? 쪽지 붙여놨지 않았냐? 했더니 아내가 대꾸도 하지 않으면서 고개로 이렇게 코를, 네, 턱을 가리치는 거예요. 봤더니 자기 머리맡에다가 쪽지가 붙어있어요. 다섯 시야 일어나. 네, 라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남편이 말을 하지 않고 쪽지로 붙여놓으니 이 아내도 쪽지로 다섯 시야 일어나라고 쪽지를 붙여놨다는 거예요. 네. 실제 일어났던 이야기인지 지어낸 이야기인지 알 수 없지만, 네, 실은 내가 말 안 하고 쪽지로 전하는 것이 내 자존심이라면 상대방도 마찬가지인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잘 모르기 때문에 서로 다투고 실은 미워하고 서로 그렇게 사랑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은 애초부터 자기 방식이 아니라고 합니다. 남의 방식이죠. 서로를 위해서 노력하는 부분은 자기를 부정하는 값을 치러야 합니다. 오늘 말씀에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 예수님께서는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실은 먼 데 있는 너희는 이방에 있는 에베소 교인들이죠. 그리고 가까이 있는 너희는 이 유대교, 유대교인들이었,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특정한 인종, 특정한 민족, 유대인에게만, 이방인에게만, 그리스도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에게만 오신 것이 아니라 모두에게 오셔서 모두에게 평안을 전하시는 분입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교리 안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셨고, 율법 안에 갇혀 있는 분이 아니셨고, 이스라엘 민족만의 하나님이 아니셨고, 서로를 원수처럼 여기는, 서로 적대시하는 그런 율법과 그런 다름 속에서 서로 하나 되지 못하고 있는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막힌 담을 헐고 만나야 이루어지는 사랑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십자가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마음이고요. 그것이 바로 성령이다라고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성령 강림절을 보내고 있고 우리는 서로 성령이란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길, 성령이 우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근데 그 성, 성령은 뭐 대단한 성령 충만함으로 내가 뭐 방언을 이야기하고 내가 불같은 뭔가 뭐 은사를 드러내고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은 서로 다른 우리가 하나 되게 하는 성령입니다. 화해하게 하는 영, 하나 되게 하는 영입니다. 우리 부부가 다른 사람이지만 서로 사랑하고 하나 된 것처럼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 사람이지만 교회라는 그리스도 교회 안에서 하나인 것처럼 이 성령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우리는 나이도 다르고요, 성별도 다르고요, 계급도 다르고요, 서로 신분도 다르고요, 경험도 다 다릅니다. 하지만 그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셔서 그 사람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게 하시고 그 사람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함께 그래서 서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함께 서로 우리 하나 되게 되는 거죠. 그것이 성령께서 하신 역사고 혹시나 내가 그러지 못하고 있다면 내 안에 아직 그 성령께서 그 하나 되게 하시는 화해의 영이 내 안에 아직 자리 잡지 못함 때문이 아닐까 스스로 반성해야 될 것입니다. 실은 저도 마찬가지고 늘 반성되는 부분이죠. 왜 그 사람의 이야기에 더 집중하지 못했을까? 더 공감하지 못했을까? 더 많이 아파하지 못했을까? 서로를 더 기도해주지 못했을까? 자기 부정을 통해서만 가능해집니다. 늘 우리는 내 코가 석자고 내 문제가 더 크고 실은 그렇기 때문에 실은 늘 그렇게 상대방을 사랑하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 함께 할 수 있게 되고요. 내 방식과 내 모습을 내려놓게 됩니다. 오늘 십육 절 이야기합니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원수된 것이 있습니까? 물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대단한 원수를 맺고 살진 않습니다. 뭐 대단히 누군가 미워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내가 사랑하지 않는 대상이 있다면, 내가 사랑하기를 굳이 꺼려하는 존재들이 있다면, 실은 내가 그 사람과 하나 되는, 하나 되기를 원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 우리가 원수된 것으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에 많은 이들은 참 원수된 것이 많아요. 불평하고요, 원망하고요, 뭔가 싫어하는 대상이 참 많습니다. 용사들은 가끔 내가 군에 속해 있으면서도 군대를 참 싫어하는 사람이 많아요. 물론 그러겠죠. 내가 원해서 온 게 아니니까 이곳이 너무 답답하고 너무 힘들고 막 원망스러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내가 여기 있어야 될 사명과 이유를 찾아내는 사람도 있지만 간혹 굉장히 내가 여기 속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거의 저주하다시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래야만 할까? 내가 한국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대한민국 사람인 것을 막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려움이 당연히 있죠. 근데 그 어려움은 어디 가나 있고요. 내 마음속에 원수되게 하는 영, 하나 되지 못하는, 화해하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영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내 안에 화해하게 하는 성령이 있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늘 나에게 공격적이고 늘 나에게 원망스럽고 실은 그런 존재가 참 많습니다. 나는 아, 우리 부모님이 참 원망스러워. 내가 우리 가족이 참 원수 같다 라는 사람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물론 이상하고 힘든 사람이 참 많습니다만 내가 그런 사람들을 왜 온전히 사랑하지 못할까? 내가 왜 온전히 품지 못할까? 내 안에 성령께서 그 화해의 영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 원수된 것이 십자가로 말미암아 소멸되어져야 합니다. 내 입술을 살펴서 내 입 안에서 늘 불평과 원망이 나온다면, 내가 늘 남의 험담을 한다면, 아니 그건 험담이 아니고 사실이에요 라고 이야기해도 상관없습니다. 내가 사실이어도 내가 누군가의 불편함을 늘 얘기하고 있다면, 내 마음속에 늘 불평과 원망과 뭔가 이 비판의 그런 음성이 가득 차 있다면 적대시하는, 사랑하지 못하는 영이 가득 차 있는 거죠. 이 순간에 그렇다면 내가 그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내 스스로를 부정하는 십자가를. 그래서 내가 어떤 경우에도 화해하는, 화해하고 싶은 영, 사랑하고 싶은 영, 화목하고 싶어하는 영, 그 마음으로 바꿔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꼭 지위가 아니어서 우리 부대, 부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해하는, 화목하게 하는 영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고 싶어하는 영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품어주고 싶고, 그럴 때 내 안에 모든 적대자들, 원수들은 사라져갈 겁니다. 어떤 이들은 내 스스로를 그렇게 적대시하고 원수 삼는 이들도 있어요. 내 마음 가운데 십자가가 찾아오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사랑하셔서 십자가로 나를 사셨는데 내가 얼마나 귀하고 존-, 아름다운 존재인데, 내가 얼마나 사랑스러운 존재인데, 내가 그 사실을 깨달아 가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들은 화목하십니까? 화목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잘 먹고 잘 살아서 화목합니까? 자녀들이 공부를 잘해서 화목합니까? 화목하고 화해하고자 하는 영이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마음이 가족들 각 사람 각 사람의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 가정은 화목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내 마음속에 그런 화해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영이 찾아오시기를 늘 소망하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늘 나의 십자가를, 자기 부정을 하는 대가를 치르고자 하는 마음들이 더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본질은 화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하나 되게 하는 영. 우리가 성령 강림절 이야기했습니다. 왜 가장 긴 절기일까? 그리스도의 본질은 바로 화목하는 것, 평화하는 것, 화해하는 것, 서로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 이 땅에 살아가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갈라진 이 땅을 치유하고 하나, 화해하기 위해서, 화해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서 이웃을 사랑하라고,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교회는 이런 화해의 영을 배워가면서 내 마음밭을 가꾸는, 훈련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으로 내 마음을 돌아보면서 늘 그렇게 화해의 영으로 가득 채워서 배워서 그 화해의 영으로 우리 세상 나가서 우리 일터에서 만나는, 또 가정에서 만나는 소중한 이웃들을 더욱더 사랑으로 화해로 품어주시기를 한 주간 그래서 우리 비승 가족들이 있는 곳곳마다 기쁨이 피어나고 웃음이 피어나고 화해의 영들이 더욱더 확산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